자, 타일을 붙이기 시작했고요. 저 끝부터 시작해서 지금 오고 있고, 변기 구멍, 그 다음에 여기 덕트 구멍은 재단이 필요하고, 나머지는 최대한 그 타일 커터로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열심히 붙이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되었고요. 시멘트가 부족해서 다시 이만큼 만들어 왔고, 지금부터는 저기 한 군데만 재단하고 나면 이제는 빨리빨리 그냥 커터기로 잘라서 진도는 빨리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광각으로 찍고 있고요. 지금 저 끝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진행했습니다. 자, 이만큼 완료했습니다. 이제 몰타르가 좀 부족해서요. 한 번 더 만들어 온 다음에 여기 정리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긴 시간 동안 타일을 붙여서 이제 저기 한 개 남았습니다. 한 장이랑 조각 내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끝부터 시작해서 쭉 왔습니다. 오늘은 저쪽에 시멘트 보드를 바르는 걸 먼저 시작한 관계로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었고요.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자, 바닥에 찌꺼기 같은 것도 좀 정리했고요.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 타일 작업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제 그 바닥에 고정한 시멘트 잘 마른 뒤에 그라우트 넣어주면 됩니다. 그라우트는 이 타일이랑 비슷한 색깔이고요. 약간 갈색 빛깔 나는 그라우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상 캐나다맑은하늘 타일 작업한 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